당분간 외출을 삼가하시고 움직이지 마세요.
자기 때문에 이게 뭐야?
제가 업어드리기라도 해요?
내가 어필하면 못 업힐 것 같아서?
누구 저 불렀어요?
화장실 가고 싶어서. 이 발로 어떻게 혼자 가?
그만하고 이제 좀 올라가시죠.
어, 나 진찰 받아야 돼서 그만 가봐야 돼. 어, 전화해. 나 갈게.
어, 잠깐만요!
아, 어떡해, 어떡해. 정말 해보자 이거지?
어? 아까까지 멀쩡했는데?
이 선생 나 진찰 시간 없어. 그냥 가, 그냥 가. 네, 버스가 빨리 왔잖아.
어머! 소매치기다, 소매치기!
됐습니다. 다음이요. 나 소지품 다 꺼내세요. 아니, 송곳은 왜 들고 다녀요?
타이어 펑크 낼 일이 있었나 보죠.
바지 안은 왜 이렇게 불룩해요? 이거 뭡니까?
네.
바지 좀 걷어보세요. 아, 얼른요!
근력 운동이 좋다 그래서.